야, 산행하다 보니까 이거 하산 중인데 거의 다 내려왔는데 보니까 오미자가 자연 건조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와, 이 자연산 오미자가 이렇게 자연으로 건조가 되어 있네. 하나 좀 먹어보겠습니다. 이야, 건조가 너무 잘 됐어요. 이거 보세요. 와, 음, 어우, 향 좋습니다. 아이씨, 이거 다 담을 데가 없네요. 와, 굉장히 진합니다. 우와, 향이 강하다 못해 너무 진하네요. 와, 자연산 오미자 다섯 가지 효능이 다 좋다고 해서 오미자입니다. 간장, 심장, 폐장, 신장, 위장, 비장 뭐 할 거 없이 오장에 다 이롭다 그래서 음, 오미자라고 합니다. 와, 엄청 진하네 향이. 어우, 어우, 맛도 뭐 신맛, 떫은 맛, 매운맛 뭐 고루고루 납니다. 여러 가지가. 아, 내년에 일로 오미자 따러 와야 되겠네.